야, 자길 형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모든 세포가 동원돼가지고 구속 복음을 세상을 향해서 찔러 쪼갤 수 있는 그 말씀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찬양하겠습니다. 구속 복음 길이 된 사람 분명히 널리 선포해 나팔을 확실히 불어 구속의 복음 십자가 못 박혀 못 내려온 자 주님 특별한 목적 대신에 사람 위치 정체성 발표 아들은 아버지 말해 우리가 이어 선포해 구속의 복음 온 인류 구원한 마지막 복음 창조 완성해 경륜 이루어 주님 형상 회복한 우리 사람의 정체성 밝혀 사탄을 완전 박살내 구속의 복음 하나님 나라가 여기에 왔다. 매일 선포해 희년 누리네. 사람이면 되는 이 복음 하나님 완전 해방해 주님의 문제 해결해 구속의 복음 내 목숨 보다도 더 귀한 선포 창조 완성해 경륜 이루어. 할렐루야! 우리에게 이 구속의 복음을 주신 우리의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.